주식 투자는 공시와 함께 공시봇. 네이처셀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장중 9,440원까지 하락했습니다. 전 매매일보다 20.34% 하락한 수준입니다. 심사 보류 공시를 앞둔 최근 2거래일간 네이처셀 투자자별 동향을 보면 외국인이 29만 3천 주 순매도했습니다. 반면 개인과 기관은 각각 28만 2천 주, 5천 주 순매수했습니다. 네이처셀은 오늘 임상시험 계획에 대한 심사가 보류됐다고 공시했습니다. 공시를 보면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한 폐렴 환자 대상 동종 지방유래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아스트로스템 V 미국 피다 제1, 2의 이상 임상시험 계획이 심사 보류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네이처셀은 미국 식품의약국에서 2006년부터 2015년까지 10년 동안 임상시험 약물이 의약품으로 최종 허가받을 확률은 약 10% 수준이며 임상 단계별 통과 가능성은 임상 1상이 63.2%, 임상 2상이 30.7%, 임상 3상이 58.1%로 알려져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수치에 대한 출처는 미국 바이오협회 Clinical Development Success Rates 2006-2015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네이처셀은 임상시험 및 품목 허가 과정에서 기대에 상응하지 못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으며 이에 따라 네이처셀이 상업화 계획을 변경하거나 포기할 수 있는 가능성도 상존한다고 알렸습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는 수시공시 및 사업보고서 등을 통해 공시된 투자 위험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투자하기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번에 심사 보류된 임상시험 관련 공시입니다. 1. 임상시험 제목 Phase 1 2 A Trial to Explore the Safety and Efficacy of Allogenic Adipose Tissue Derived Mesenchymal Stem Cell Therapy in Patients with COVID-19 Pneumonia. 2. 임상시험 단계 제1, 2의 이상. 3. 대상 질환명 Patient with Pneumonia Induced by COVID-19 Infection 4. 심사 결과, 특성 분석, 제조 및 품질 관리에 대한 자료 불충분으로 임상시험 계획 심사 보류. 네이처셀은 향후 피다의 clinical hold에 대한 구체적인 사유를 확인하는 즉시 해당 내용에 대한 자료를 준비하여 clinical hold를 해소하고 임상시험 계획을 승인받을 수 있도록 대응할 예정이라고 공시했습니다.
미국 FDA의 규정 및 가이드라인에 따라 제출한 임상시험 계획에 대하여 clinical hold의 의견이 있는 경우 전화, 이메일, 팩스 등의 방법으로 clinical hold를 통지한 후 통지일로부터 30일 이내에 구체적인 사유를 발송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네이처셀은 지난달 코로나-19 감염으로 인한 폐렴 환자 대상 동종 지방유래 중간엽 줄기세포 치료제 아스트로스템 V 미국 1/2 이상 임상시험 계획을 신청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임상시험 계획 신청 당시 네이처셀이 내보낸 공시입니다. 1. 임상시험 제목 Phase 1 2 A Trial to Explore the Safety and Efficacy of Allogenic Adipose Tissue Derived Mesenchymal Stem Cell Therapy in Patients with COVID-19 Pneumonia. 2. 임상시험 단계 제1, 2A상. 3. 대상 질환명 Patients with Pneumonia Induced by COVID-19 Infection. 4. 임상시험 신청일 및 기관 2020년 4월 17일 FIDA. 5. 임상시험 등록번호 ClinicalTrials gov의 등록 예정. 6. 임상시험의 목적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폐렴 환자에 대한 아스트로스템 V의 안전성 평가. 7. 네이처셀은 임상시험 시행 방법에 대해 환자가 screening 통과 후 임상시험에 등록되면 2촌 이내에 직계 혈연 가족의 줄기세포를 기증받아 배양 과정을 거친 후 해당 환자에게 임상시험용 의약품을 투여받게 된다고 공시했습니다. 투약 후 1주 간격으로 8주간 추적 관찰을 통해 안전성 및 유효성을 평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8. 네이처셀은 기대 효과에 대해 아스트로스템 V가 사이토카인 폭풍으로 불리는 과잉 면역을 억제해 면역 조절 작용과 항염증 작용을 통해 폐 손상을 줄임으로써 인공호흡기 치료가 필요한 중증 환자에게서 증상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네이처셀은 1992년 주식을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였으며 2008년 삼미식품과의 합병을 통해 음료 사업을 주된 사업 영역으로 확대하였습니다. 2014년 줄기세포 사업 부문을 추가하였으며 2019년 5월 2일부터 기초의학물질 및 생물학적 제재 제조업으로 주요 업종을 변경하여 줄기세포 및 면역세포 연구, 개발, 해외 임상 진행 등을 주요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이처셀은 줄기세포 사업 부문과 식품 사업을 주요 사업으로 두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사업 부문의 경우 줄기세포 치료제 해외 임상, 줄기세포 치료제 국내 판매 사업, 면역세포 사업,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 사업 등이 있습니다. 식품 사업의 경우 음료 사업, 발효 및 건강기능식품 사업 등이 있습니다.